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신소재공학부의 원병묵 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강연 드릴 내용은 모든 재능은 소중하다라고 하는 주제고요. 어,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이제 수많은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에 관한 한 가지 지혜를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성균관대학교 신소재공학부의 원병묵 교수입니다. 어, 오늘 제가 강연할 내용은 어, 모든 재능은 소중하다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어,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그 수많은 어떤 문제들이 있어요. 그러한 문제들에 우리가 어떻게 그러한 문제들을 돌파할 것인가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제가 경험했던 내용들, 제가 어, 많은 학생들과 상담하면서 느꼈던 바를 에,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어, 마칠 때까지 꼭 전달하고 싶은 한 가지 주제는 여러분의 재능은 모두 소중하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능은 아마 여러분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재능은 재주와 능력을 뜻하는 말이고요. 뭐 영어로는 탤런트 이런 이제 말로 표현이 됩니다. 탤런트라고 하는 말은 이제 재능을 뜻하기도 하고요. 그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뜻하기도 합니다. 아, 여러분은 모두 나름의 특별한 재능을 갖추고 있는 아, 그러한 사람이다라고 아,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떤 일을 우리가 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재주와 능력, 그 재주와 능력은 타고난 것일 수도 있고요. 어, 또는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계속 가꾸어야 되는 그러한 어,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타고난 어, 여러분의 재능도 있겠지만은 여러분이 어, 살면서 그러한 재능들을 발견하고 가꾸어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총 다섯 가지의 에, 꼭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사실 이 내용들은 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 가지 주제로 귀결이 됩니다. 모든 재능은 소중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첫 번째는 어, 누구나 재능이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두 번째 내용은 재능은 어, 여러분의 전공과는 좀 무관하다라고 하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는 타고난 재능도 있겠지만은 재능을 가꾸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내용 말씀드리고 싶고, 네 번째는 어, 여러분의 재능은 무엇보다 여러분 본인을 위해서 가꾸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아, 여러분의 본인을 위한 그러한 재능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은 아, 우리 자신만을 위한 게 아니라 아, 우리의 재능을 필요로 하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사용할 때 더 귀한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도 아마 잘 아시는, 아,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하는 분, 아, 아, 이분에 대해서 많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뭐 누구나, 어, 잘 아시는, 어, 굉장히 위대한 작품이죠. 이 모나리자라고 하는 작품을 보시면, 어, 누구나 깊은 어떤 감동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하는 이분은, 어, 우리가 이제 알기로는, 어, 굉장히 재능이 많으셨어요. 과학도 잘하시고 뭔가도 잘 만드시고 그리고, 어, 인체를 해부를 하셨던 의술에도 관심이 많았던 분이시고, 아, 그리고 이렇게 그림도 만드시고 그러한 굉장히 많은, 어, 그러한 분야에 재능을 갖고 계신 그런 분이셨어요. 아, 특히 이 모나리자라고 하는 작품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인체 해부를 통해서 얻은 그러한 이제 인체에 관한 정확한 지식을 바탕으로 그 당시에는 아무도 이러한 시도를, 아, 못했던, 아, 그러한 사람의 얼굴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방법, 그 방법을 이제, 에, 터득을 하셔서 이렇게 이제 위대한 작품을 만들어 놓으신 거죠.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예를, 아, 본다면, 자, 우리가 이제 재능은 무엇일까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제 생각에는 재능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누구나 꼭 한 가지 재능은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누군가는 재능이 너무 많아서, 어, 고민이신 분도 계실 거고, 아, 누군가는 내 재능이 무엇일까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나는 재능이 없어라고, 아, 그렇게 이제 고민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둘 다 사실 정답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재능이, 어, 적으면 적은 대로, 많으면 많은 대로 각자의 쓸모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본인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본인의 모습이 어떻다라고 하는 거를, 아, 본인이 발견해 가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러분이, 아, 재능이 없다, 나는 좀 재능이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 생각을 하신다면 아직 그 재능이 발견되지 않은 거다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너무 많은 재능이 있다. 그러면 너무 좋은 거죠. 예, 더 많은 일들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 더 좋은 유용한 일들을 여러분이, 어, 찾아서 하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평소에 여러분이 그 많은 질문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누구일까? 내가 잘하는 것은 무엇일까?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아, 이러한 질문들을 여러분 스스로도 많이 해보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친구들, 그리고 여러분의 부모님, 또 여러분의 형제, 에, 그렇게 이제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어, 가까운 분들과, 아, 평소에 여러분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아는 나와, 어, 또 다른 사람이 보는 내 모습이 다를 수 있고, 내가 발견하지 못한 또 다른 재능이 또 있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신을, 어, 찾아가는 그러한 탐구 과정을 계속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의 재능이 무엇인지를 찾는 과정, 그 과정이 여러분의 일생에 걸, 거쳐서, 어, 여러분이 하셔야 될 그런 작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저는 이제 사실 제가 저도 제가 가진 재능이 뭔지 저도 잘 몰라요. 그래서 저도 계속 아, 찾고 있는 그런 과정이 있고요. 뭐 저는 어, 자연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과학을 그 공부하게 된 이유가 제가 자연을 너무 좋아해요. 자연을 너무 좋아하고 어, 하늘을 너무 좋아하고 나무를 너무 좋아하고 어, 동물을 너무 좋아하고 아, 이러한 이제 모습들을 통해서 아, 이제 저는 과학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고, 그런데 이제 그거에 머물지 않고요. 저는 이제 최근에 사진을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연구하는 분야가 현미경을 가지고 자연을 어, 바라보고 그 안에서 원리를 찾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러한 관심을 확장해서 어, 카메라를 지금 공부하고 있고 어, 더 많은 아름다운 것을 이제 탐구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도 여러분의 그 재능을 계속 어, 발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어, 이제 제가 소개하고 싶은 분은 아, 바실리 칸딘스키라고 하는 분입니다. 러시아에서 태어나신 분이고, 어, 이분은 이제 굉장히 어, 영특하신 분이었어요. 아주 젊은 나이에 법과 이제 경제를 공부하셔서 법을 이제 그 가르치는 어, 교수님이 되셨어요. 러시아 아, 모스크바 대학의 이제 교수님이 되셨는데, 어, 이분이 이제 어느 날 아, 미술관에 가셨는데 어떤 작품을 보고, 예, 인상주의의 어떤 작품을 보시고, 어, 미술을 어, 너무 이제 사랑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은 어, 예술가로서 새로운 인생을 어, 도전해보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예술가의 삶을 살게 돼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전공하신 거는 이제 법이고 경제학이었지만은 실제 이, 이분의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든 것은 예술 분야였다라고 하는 거죠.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 재능은 어, 여러분의 전공과는 무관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마도 이제 여러분도 대학을 어, 진학을 어, 하셨거나 아니면 이제 앞으로 대학을 진학을 하시거나 어떤 전공을 정하시거나 그러한 이제 인생의 중요한 순간들이 있을 건데, 어, 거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혼란스러워하지 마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공과 재능은 무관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우리가 전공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아, 우리가 이제 전공이 아, 내 재능과 꼭 맞지 않더라도 우리가 그 전공을 통해서 학문을 배울 수가 있어요. 사실 모든 전공, 모든 학문들은 어, 어느 정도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전공이 무엇인가에 관계없이 여러분이 충실하게 학문을 배우시면 되고요. 전공과 무관하게 여러분의 재능을 계속 찾고 어, 또 개발하고 그 재능을 나중에 발휘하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고민하지 마시고 전공은 전공대로 여러분이 충실히 아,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그 전공과 무관하게 여러분의 삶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러한 재능들은 여러분이 발견하시고 가꾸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많은 고민하지 마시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전공이든지, 예, 어떤 공부든지 여러분이 열심히 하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
자, 세 번째 주제를 어, 소개하기에 앞서서 어, 클로드 모네의 이 작품을 이제 아, 잠깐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 클로드 모네라고 하는 예술가는 인상주의, 인상파를 개척한 그런 예술가라고 알려져 있죠. 그 미술의 아, 새로운 그런 어, 예, 변화를 예, 시도를 먼저 하셨는데, 뭘 하셨냐면 어느 날 이렇게 그 바닷가, 예, 프랑스 북쪽의 바닷가를 아, 보시면서 예, 해가 지는 그 모습이 너무 감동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것을 어, 화폭에 에, 담으셨는데, 해가 지는 그 과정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어, 그 장면들을 아주 상세하게 에, 묘사하는 것이 에, 불가능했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발견한 게 뭐냐면, 아, 그 짧은 순간에 그 빛이 만들어내는 그 아름다움을 아, 이제 화폭에 옮기면 좋겠다. 아, 그래서 이제 그림을 아, 그리신 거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예, 그림을 상세하게 그리는 그런 그림이 대접을 받았던 시절이었어요. 근데 이분은 아, 그거보다는 순간에 아, 그 빛의 아름다움을 아, 그것을 이제 화폭에 표현하는 것이 더 가치 있다라고 판단하시고 그렇게 이제 작품을 만들어 놓으신 거죠. 그 다른 분들이 이제 이 작품을 보고 어, 그냥 인상만 표현했네, 그렇게 이제 지나가는 말로 아, 그렇게 얘기한 것이 이제 인상파의 시작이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예, 클로드 모네는 나중에 그 빛에 대해서 굉장히 매료가 됐어요. 그래서 아, 색채과학이라고 하는 과학이 그때 당시에 이제 같이 발전하고 있었는데, 이분은 이제 과학자는 아니었지만 아, 빛을 연구하는 그러한 이제 물리학자, 그 물리학자들과 아, 굉장히 아, 그 교류도 하시고 그 물리학자들이 연구하는 그런 내용들을 공부를 하셨어요. 공부를 하셔가지고 나중에 이제 어떻게 하셨냐면 어, 저희 이제 과학자가 하는 것과 비슷하게 예술가임에도 불구하고 아, 실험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연의 그 모습을 아, 그 동일한 아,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어, 다른 시간대에 어, 여러 그 어, 빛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거죠. 아침이 다를 거고 저녁이 다를 거고 또 여름이 다를 거고 겨울이 다를 거고, 그러니까 그 순간순간에 변화하는 그런 빛을 어, 계속 똑같은 장면을 가지고 똑같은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매 순간순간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똑같은 그림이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건초더미, 건초더미를 보고서도 어, 수십 장의 똑같은 그림을 그려요. 그런데 각각의 그림이 다 다르다는 거죠. 왜냐하면 예, 거기에 빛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예, 마치 과학자가 실험을 하듯이 예, 이 예술가는 어, 자연을 대상으로 어, 관찰하고 실험을 해서 예, 위대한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예, 이러한 분이셨어요. 아, 이것을 보고 이제 저희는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본인이 아, 갖추지 못한 재능일 수도 있지만, 어, 타고난 재능이 아닐 수 있지만, 한 예술가가 아, 과학자의 그러한 실험을 그 본받아서 어, 이분도 이제 동일하게 그렇게 어, 예술적 실험을 해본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위대한 작품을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 내가 갖고 있는 타고난 재능이 아닐 수 있지만, 아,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잘 가꾸게 되면 그것이 재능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분의 삶을 바꿨다라고 하는 겁니다. 흔히 표현하는 말로, 예, 보석이 네, 흙 속에 있으면 아무런 가치가 없어요. 우리가 그 보석을 발견해서 우리가 잘, 어, 다듬어서 그렇게 보석으로 만들어야만 그 가치를 발휘를 하게 됩니다. 예, 재능도 마찬가지예요. 재능도 보석과 같아요. 우리가 그것을 발견해서 잘 가꿔서 본인의 가치를 발휘하도록 그렇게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재능도 있겠지만 타고나지 않은 재능이더라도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아, 꾸준히 가꾸게 되면 여러분의 재능이 될 수가 있어요. 그 재능, 아, 우리가, 아, 가꾼 재능, 그 가꾼 재능이 굉장히, 아, 소중하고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것이 된 그러한, 아, 가꾸어서 얻어진 그러한 재능이 있다면, 어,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이 새로운 인생에 도전하실 수도 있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삶이 아주 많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도 그런 경험들 많이 했고요. 아마도 많은 위인들, 많은 선배들이 아마 그런 경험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직 여러분은, 어, 더 앞으로 사셔야 될 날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앞으로 여러분이, 어, 발견하실 재능, 가꾸실 재능, 앞으로 여러분이 만나실 도전, 아, 또 여러분이 또 이루어내야 될 수많은 일들이 앞으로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분은, 어, 파울 클레라고 하는 예술가예요. 이분 이제 스위스에서 태어나신 분인데, 어, 이분은 또, 어, 재능이 또 많으셨어요. 어떤 재능이 있으셨냐면 음악을 굉장히 잘하셨어요. 그래서 바이올린 연주를 굉장히 뛰어나게 잘하신 분이었는데 또 이분이 그림도 잘 그리셨어요. 그 두 가지 재능을 가지고 고민을 하신 거예요. 음악을 할 건지 아니면 미술을 할 건지. 그리고 이제 그, 어, 이제, 어, 대학에 들어가면서, 아, 그 전공을 이제 정하는 그 과정에서 미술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분이 평생도록 굉장히 많은 작품을 만드셨는데, 어, 이분의 그 작품, 그 미술 작품을 보면은, 어, 작품 속에 음악이 들어있어요. 네, 보시면 이제, 이 작품의 경우는 마찬가지지만, 아, 작품에, 그 미술 작품에 보시면 음표가 나와 있고, 또 사람들이, 어, 연주를 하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담겨 있어요. 근데 무슨 얘기냐면, 두 가지 재능을 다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본인이 미술을, 어, 선택을 했지만 본인의 그 작품 속에 음악을 담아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아, 이분의 사례를 보고 제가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 아, 먼저, 어, 재능을 자신을 더 완성하는 곳, 것에 에, 그러한 재능을 아, 잘 활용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파울 클레이 작품이 어, 정말 그, 어, 위대한 작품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제 생각에는 어, 이분이 미술도 잘 아시고 음악도 잘 아시고 그러한 모든 예술적 요소들을 잘 이해하시고 그것을 본인의 작품에 에, 녹아낼 수 있었기 때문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생각하는 어, 재능의 올바른 사용법은 먼저 아, 본인을 완성하는데 에, 본인의 재능을 활용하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에, 그래서 어, 먼저 본인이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 멋진 사람, 그리고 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사람, 그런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그 재능을 여러분을 위해서 먼저 사용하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의 재능은 사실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그 재능을 가지고 여러분이 사실 누구보다도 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제 그런 말을 하잖아요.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나를 사랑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나를 사랑하는 것만큼 우리가 그만큼의 분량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재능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가진 재능을 충분히, 충분히 발전시키고, 어, 그것을 언젠가 발휘할 수 있을 정도 준비를 하고 있어야만 그 재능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어, 부분에서 꼭, 어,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여러분의 그 재능을 발견하시고 가꾸셔야 되는데, 어, 그 누구보다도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그 재능을, 어, 잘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그 재능을 통해서 기쁨을, 어, 누리시면 좋겠고, 여러분 자신을 사랑했으면 좋겠고, 여러분 자신을 자랑스러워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말씀은, 어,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분은, 어, 과학자, 과학자 마이클 패러데이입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과학자이기도 하시고요. 어, 아마 다 잘 아시다시피 마이클 패러데이는 어렸을 적에 굉장히 가난했어요. 그래서 정규적인 공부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어, 상황이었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그 책을 만드는 곳에 견습생으로 들어가게 돼요. 거기서 이제 책을 만들면, 예전에 그 책들은 그 손이 많이 가잖아요. 제본도 해야 되고. 근데 이제 그 책을, 어, 이렇게 보시면서 거기에 이제 나와 있는 그런 그림들, 이런 그림들을 가지고 공부를 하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나중에 이분의 그 재능, 이분이 이제 갖고 있는 재능 중에 하나는 그림을 잘 그리셨어요. 그래서 그 이제 과학 실험을 하시는 분들이, 어, 그때 이제 본인의, 에, 과학 실험을, 예, 그림으로 표현하는, 어, 그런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이 마이클 패러데이가 그분들의 이제 그 실험실 조교로 일하면서 본인의 재능, 그림 그리는 그 재능을 활용해서 그 실험에 참, 참여하게 돼요. 그러면서 실험실에서, 어, 이제 실험도 도와주고 하면서, 예, 결국에 이제 본인의 실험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우리가 다 잘 아시다시피, 어, 굉장히 위대한 과학적 발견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훌륭한 인생을 사셨어요.
그렇게 이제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이 이제 성장하시고 완성이 되셨죠. 그런데 그것을 본인만을 위해서 사용한 게 아니라 이분이 이제 하셨던 위대한 일 중에 하나는 어, 매년 크리스마스 때, 크리스마스 그 이브 날, 에, 그 대중을 위한 대중 강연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국, 어, 어, 과학 그 협회에서 예, 마이클 패러데이의 크리스마스 강연을 어, 천팔백육십 년에 이제 처음 시작을 했는데 지금까지도 그 크리스마스 강연이 대중 무료 강연이 지금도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일인 거죠. 본인의 재능을 본인만을 위해서 사용한 게 아니라, 어, 대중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어, 사용했다라고 하는 거죠. 에, 저도 사실 이, 이 이야기에 너무 감동을 받아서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한, 아, 크리스마, 크리스마스 강연도, 아, 이제, 아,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재능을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다면 그 재능은 여러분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 재능을 가지고 계시다면 누군가 그 재능을 필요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여러분이 거기에 사명을 가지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재능은, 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될 때 더 큰 가치를 발휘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제가 앞서, 어, 말씀드린 다섯 가지, 그 다섯 가지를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이 재능을 발견하셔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고 여러분이 먼저 완성된, 아, 그러한 훌륭한 사람이 되신 다음에 그 재능을 가지고 여러분이, 어, 다른 사람을 도와줄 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할 때, 여러분의 재능을 사용할 때 여러분이 더 멋진, 더 큰 가치를 발휘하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을, 어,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은 누구나 다 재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재능이 적더라도 여러분, 어, 누구나, 아, 여러분만의 재능을 가지고 있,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재능이 정말 많다면 너무나 축복받은 거예요. 그 재능을 여러분이 소중하게 생각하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예, 재능은 전공과 무관합니다. 전공은 전공대로 열심히 하시고 재능은 재능대로 여러분이 계속, 어, 찾아서, 어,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고난 재능, 어, 그 재능보다도 여러분이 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가꾸지 않으면요, 타고난 재능도 소용이 없어요. 아, 그리고, 예, 먼저, 어, 그 재능을 활용해서 여러분이 먼저, 어, 완성된 사람이 되어야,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아, 여러분의 재능은 여러분만의 것이 아니다. 여러분의 재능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활용할 때, 에, 더 큰 가치를 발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이러한 내용들 여러분 꼭 기억을 해주시고, 어, 다 잊어버리셔도 좋은데, 아, 꼭 한 가지만은 제가 강조하고 싶어요. 여러분은 다 재능을 가지고 있고 그 재능은 다 소중합니다. 그 재능을 여러분이 일, 일생을 가지고 여러분이 계속, 어, 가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